예쁘지?
음, 예쁘다.
아이고, 할머니끼를 이어받았는가 봐.
맞다, 네가 할매가 어릴 적 꿈에 배우 아이가 학교 다닐 때 있지 날렸다 아이가.
맞아. 어. 어. 할매가 날리기만 했는 줄 아나. 춤도
One, two, three, four, three, four. One, two, three, four, three, four.
이래.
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끝내줬대가.
아이고, 나가는 거 다 잊어뺐는가 보네.
어.
내 기억에 스텝이 그런 게 아니더라. 알아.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four. 기억 안 나나 추봐라.
그래,
알지, 알지.
아이고,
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
오셔서 기분이 좋으신가 보다.
엄마! 엄마! 친구분들 오시니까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.
우리 엄마 이렇게 오래 우리네 옆에 있어야 된대. 에휴, 우리 이제 가야겠다.
아이고 그래, 언제나 희원아.
아이고, 아이고.
다음에 또 보자. 잘 있으래.
현수가 건강했다. 다음에 또 보지.
이 할머니들 뭐요? 빨리 가!
야, 와, 야가 와 이라노? 니는 할망가 아이가?
빨리 가! 가라고! 나 밥 먹어야 돼.
아이고,
동네 사람들 이 늙은이를 밥을 언제 주고 밥을 안 주고 내가 밥을, 밥을 안 주고 내를 갖다가 밥을.
빨리 너희들도 이제 어서 어서 가. 빨리.
오.
언니, 아까만 나가 계신댔잖아. 병아, 니도 발레가지 빨리 오라.
엄마, 제발, 제발, 제발.
이게 무식이 내려갔다가 네가 뭔데 날로 못 나가냐. 니는 또 뭐고? 이것들이 내가 지금 나가야 된다는데 왜 나를 못 나가냐고. 무식인데 내를 못 나가냐고. 내가 지금 촬영장 가지고 너들이 뭔데 나를 못 나가게 하냐고. 내가 나가야 된다 안 하나 나가야 된다고.
엄마! 제발! 제발 그만하세요, 엄마. 내가 너무 힘들잖아, 엄마.
아이고, 내 새끼 보기도 아까운 내 새끼들을 어미가 이리 버려놨습니다. 아이고, 내 생태 같은 새끼들 어쩌구나. 미안하다. 어미가 이것도 모르고. 아이고, 내 새끼 미안하다. 아이고. 생태 같은 내 새끼들을 어미가 이리 했으니. 미개 아버지, 내 이제 그만하게 하세요. 미개 아버지 내일로 데리고 가 있어. 이거는 아닙니다. 하나님, 날로 데리고 가세요. 하나님, 나를 데리고 가세요.
엄마, 엄마 왜 이래요?
엄마! 엄마!
엄마 정신 차려보세요.
엄마! 엄마.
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이제 우리와 같이 가요.
엄마. 엄마.
여기 이곳은 평안할 거예요.
엄마 미안해요. 일어나봐. 엄마, 내가 잘못했어요. 엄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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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미안해요. 엄마, 아빠 옆에 가서 편히 쉬세요.
여보, 이제 갑시다.
천국엔 고통도 고통도 없답니다. 오직 찬양과 기쁨이 넘친답니다.
우리는 그곳에서 영광스러운 주님과 함께 영원히 생명을 누릴 거예요.